다낭에 처음 왔을 때 저는 몸이 정말 많이 아팠습니다. 후종인대골화증이라는 병에 걸렸는데요. 그러나 이 요가 학원에서 꾸준히 요가와 기공을 배우면서 몸이 놀라울 만큼 좋아졌습니다. 선생님들께서는 항상 따뜻하고 가족처럼 챙겨주셨고, 이쁜 선생님들과 함께 운동하다 보니 다낭 생활에 활력이 생겼습니다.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. 두 분 선생님 덕분에 저는 몸도 마음도 건강을 되찾았습니다. 여기에서는 기본 요가뿐만 아니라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훨씬 더 깊은 동작들도 배울 수 있습니다. 어떤 동작은 무릎을 펴고 균형을 잡는데 2년, 3년 이상 꾸준한 연습이 필요하고 어렵습니다. 하지만 꾸준히 하면 누구나 발전할 수 있습니다. 매일 조금씩 연습하다 보면 몇 년 뒤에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몸을 만나게 될 거예요. 다낭에서 건강을 찾고 싶다면 저처럼 이곳에서 요가와 기공을 경험해 보세요. 인생이 정말 달라집니다. 감사합니다.